다마스 라보를 검색을 해보니 포트로를 보게 되었어요. 나는 고객님의 문의 전화를 받고 한번 확인해봤어요. 오, 다마스. 밑으로 내려보니 진짜 포트로가 보이네요. 이런 기사도 보이네요. 기사를 보다 보면 이런 내용이 보여요. 크기는 다마스와 거의 유사하고 전폭은 오히려 더 넓음? 진짜? 진심? 그리고 디피코 직원인 저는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자영업자의 발이 되어준 다마스와 라보를 포트로가 대신할 수 있을까? 포트로가 다마스 라보보다 어떤 면이 더 좋을까? 궁금하면 답답하고 미치겠어서 직접 찾아가 볼게요.
라보는 제 밥줄이었고 제 삶을 지켜주던 좋은 친구였는데.
What the hell is going on down there?